그때의 주인은 일반 국무 장대상에 모여 앉아 군병 조관을 예비할 적 이날 간간 그냐에 천색은 청명하고 미풍이 부동커늘 주윤우숙다리 활 공명이 나를 속였다. 윤동때에 동남풍이 있을 소냐? 노숙이 대답하되 제 생각에는 아니 속일 사람이 느다여이다. 어찌 아니 속일 줄을 아는가? 공명을 지내보니 재존한 영웅이요 사람은 또한 군자라. 그러한 군자 영웅이 이러한 대사에 어찌 거짓으로 남을 속이리까? 조금만 더 기다려보사이. 말이 멋지보사야. 이날 밤 상경시에 바람이 차차 일어난다. 뜻밖의 광풍이 후루루루루루루루루루 풍선이 요랑커널 주유 급히 장대상 퉁퉁 날려 깃발을 바라보니 청룡주자 향기각이 백호 현무를 행하여 서북으로 팔파 삽시간에 동남 태풍이 일으키면 화지끈 북판도 떠그드르고 천둥을 찌르나니 주유가 이 모양을 보더니 간담이 떨어지는 치라. 이 사람의 달조하는 귀신도 난측이라 만일오래 두어서는 동호의 화근이니 죽여 구하면어이다. 서상 정봉을 불러 은근히 분구허 너희 수륙으로 나는 남병산 올라가 제갈량을 만나거든 장단을 묻지 말고 공명을 상투 잡고 등에 칼로 목을 얼레 미명을 당구하라. 공명을 지내보니 체존한 영웅이요 사람은 군자라. 죽이기는 아까우나 그대로 살려두어서는 장차 유한이니 명심불망하라. 서상은 배를 타고 청봉화를 도와 남병산 높은 봉을 나는 듯이 올라가 사면을 살펴보니 공명 간곳 없고 지길이 당상 분리봐야 끈 떨어진 자일장사 동남풍에 얼렁 기잡은 군사들은 여기 저기가 이마 안하고 서리 하나 이놈 군사야. 예? 공명이 어디로 가느냐? 저군 사연장오대 바람을 거둔 후에 머리 풀고 발 벗고 이 너머로 가단다. 부장수 분을 대어 그러면 그렇지. 체제 자산 중이여던 종천강어며 용지 헐다. 진너 어디로 도망을 갈까? 단하로 쫓아가니 망경 장파 너그 운바다 물결을 봉온디 공명은 대거종정 거쳐여는 수조를 불러 이놈 수조라. 예? 공명이 어디로 가느냐? 아니 소졸더니 공명은 모르오나 차이리며시 강하는 매인데 남양감수 맑은 물에 고기 낚는 어선 신리장강 벽파산에 왕래거든 거룩대 동강의 지를 탄 자룡의 낚싯대 오상경을 쏘네 범상공 가는 배 힘을 거였더니 뜻밖의 어떤 사람 머리 풀고 발 벗고 창화 군주 내려와 선미에 다다름에 그 배 안에서 이런 대장이 우뚝 나서는디 한 번 보매 두 번 보기 엄숙한 장소 선미 툭툭 나려 절하며 읍을 치고 둘이 귀를 대고 무엇이라고 소곤소곤 고개를 까딱까딱 입을 쫑긋쫑긋 하더니 크게 급히 잡아 타고 상류로 가더니다. 탄 것이 공명이 있다 놀랜 배를 잡아 타고 이놈 사궁아 예? 이 배를 빨리 접어 공명 담배를 잡아야만 만일 못 잡으면 이내장 장터는 갈 놈이 목을 댕기랑 비어 이 물에 풍덩 들이치면 이 백골을 찾으랴.
사공들이 황급하야. 여봐라 친구들아, 우리가 딱 잘 오다가는 우강 우기발리 해구나. 친구야 지다리 잡고 돛을 달고 노를 저라. 거기야 아니야 거기야 거기야 튀어 거기야 헝허야 헝허야 은은히 떠들어 갈때 무광역 떴는데 힘들여 분명히 씨 분명구나. 서정이 크게 외쳐 저기 가는 공명선생 하지 말고 계목으로 나의 한 마리 듣고 가오. 공명이 허대소며 도그도둑 사례망 얘기무하는지라 후일보자 배부하라. 서성정 못 듣난데 빨리 쫓아보며 긴 할 말 있사오니 대장간 머무소서. 자중이 분을 내어 선생은 어찌 저런 범람한 놈인데 옥전에다가 두니까 고장화살 끝에 저놈의 배아지를 산적 빼드나오라. 공명이 만류하며 아니 그래 양부가 진을 생각하야 죽이든 말으시고 롤내어서나 보내소서. 자중이 분을 참고 선비 우뚝 나서 이놈 서성 정공아 상산 조자룡은 아는다 모르는다. 우리나라 높은 선생격은 알아들어가 유공이 만했거든 근데 생각 잡고 해코자 따라오느냐. 너희를 죽여 봤다 못해 양부가 지는 생각하야 죽이든 않거니와 나의 산이나 구하라. 가는데 머무르고 오는데 바라보며 백봉아리가 드는 바들 정철철 기도 비파르고 흉복질하야 진리도 속이고 호미뼈 거들며 주먹 다시게 중성을 던지고 삼직의 힘을 올려 공연을 다그르르르르르르르르 다시 천일발 낙지손에 딱둥이 번개같이 빠른 살이 대상으로 피그르르르르 화성담 덕 돛대까지 끝물이가 무덤에 가둬져 물결이 비치어 소술광풍의 맨머리 빙빙빙 머리로 끄엉 줄렁 뚝 틀어져 본국으로 떠나간다.
잘한다.
자, 용어 거동보아라. 의기등등하여 활든 다 내리고 앞짓손 올려 허리 짚고 웅성으로 호령하되 이놈들 당장 장판교 싸움에 아들을 품에 품고 필마 단창으로 북청격심 대병을 한칸 우찌르던 상산 조자룡이란 용망도 못 들었느냐? 너희를 죽일 것이로되 우리 선생 명령하에 너희를 산적 죽음을 못 시키는구나. 부런지고 사공아 예 돛 달고 놓고 접어라. 순풍에 붓을 달고 조용조용 떠나간다.
잘한다.